자, 십 년도 더 된 노트북 중고 매물이 있어서 제가 가져온 상황이고요. 어, 형님들께서는 이런 저렴한 노트북이 있다고 해서 십 년도 넘은 노트북은 되도록 정말 뭐 궁금한 사항이 아니라면은 되도록 구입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야 이렇게 컨텐츠용으로 거의 구, 구입을 했는데, 와, 느려도 너무 느리고 이거 뜨는 거 난이도가 진짜 거의 역대급이었어요. 음, 플라스틱이 거의 막 다 녹아가지고 뜯을 때마다 막 플라스틱 다 뜯겨나가고 하여튼 정말 힘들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만원대 구입한 노트북 후기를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자, 근처에 아주 저렴하게 거의 뭐 부품 가격에 만 오천 원에 올라온 매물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오 대 일의 경쟁을 뚫고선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첫 인상은 어우, 기스 안 날 것 같고 묵직하니 뭐 진짜 무겁네요. 딱 전형적인 십 년도 더 된 그런 물건이죠. 하여튼 뭐 배터리는 방전됐을 것 같고 어차피 배터리까지 있는 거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자, 들뜬 마음에 일단은 부팅을 시켜보는데, 야, 세월아 네월아 이걸 뜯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오래된 노트북은 눈에 띄는 마냥 부드럽게 과자 마냥 부서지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뜯어야 될 것 같아요. 숫자키 일부 뜯겨 나간 거 볼 수 있고, 야, 근데 이거 언제 부팅되는 거니? 부팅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어, 그래, 일단은 켜지니까 제가 이거 켜지면서 봤는데, 어, 이제 켜졌고요. 야, 근데 너무 느린데. 일단 간단하게 진단하기에 앞서 이 녀석의 스펙을 한번 볼까 합니다. 저는 이게 i5 이 세대인 줄 알았는데, 아, 이게 안 켜져. 와, 진짜 느리네요. 아마 이게 하드디스크겠죠? 요즘 하드디스크는 쓸 수 없습니다. 너무 느리니까요. 일단 좀 더 지켜볼게요. 좀 더 지켜보고 이 녀석이 전부 부팅된 다음에, 어, i5가 아니라 i7 이 세대네요. 메모리는 사 기가. 음.
지포스 오사공이 달려있고, 일단 메모리 갈아줘야 되고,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십이 세대 i7 노트북이고 램 십육 기가, 어, 요즘 나오는 노트북이고 요거는 이 세대. 그러니까 저 녀석과 이 녀석의 차이는 십 세대가 차이가 나겠습니다. 일단 기본 clock도 엄청 느리죠. 메모리 따라서 아, 디스크가 백 퍼센트 쓰는 게 요 녀석 하드 디스크가 배드가 있던가 아니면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뭔가 백 퍼센트 쓰게, 쓰고 있다면은 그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녀석이 씨피유가 백 퍼센트 쓰고 있다면은 씨피유 쪽 써멀을 재도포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하드디스크를 백 퍼센트 쓰고 있죠. 이것 때문에 오지게 느린 겁니다. 결론적으로 뜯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오래된 노트북은 이게 뜯는 게 참 어려워요. 이게 뜯다가 부품이 막 뜯겨 나가거든요. 하여튼 좀 뜯어 볼게요. 정말 조심조심하게 뜯어야 되는데, 음, 일단 씨피유 쪽도 다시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자, 하드디스크 이제 사타 타입, 타입이기 때문에 제가 에스에스디는 쿠팡에다가 이백오십, 이백사십 기가 샀고, 야, 이거 저기 씨피유도 뜨겁네요. 어, 일단 재도포까지 해볼게요. 재도포까지 하고 다시, 음, 윈도우 십일을 까니까 드라이버 깔지 못하고, 음, 재도포 하니까 오, 온도 잡혔고요. 네, 온도 잡혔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집에 돌아다니는 디디알쓰리 사 기가짜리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아우, 살렸습니다. 완전 기분 좋고요. 음. 대략 스피드는 요 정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어, 확실히 오래된 노트북이어 그런지 느리긴 느리네요. 근데 제가 조립하면서 이
아, 안 돼!
패드 선이 빠졌는지 끊어졌는지 작동 안 합니다.